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 돌출미 있는 힙을 위해 같이 운동을 해볼 텐데요. 볼륨감과 입체감이 있는 애플힙은 특히 옆에서 봤을 때 튀어나와 있고, 이 튀어나오게 만든다는 건 가장 튀어나와 있는 힙의 정점을 더 튀어나오게, 다시 말해서 힙의 중간 부위를 자극해서 그 부분을 키워주면 된다는 것인데요. 아래 위보다 자극받기 어려운 부위라서 케이트가 즉각적으로 힘이 도달할 수 있는 개념을 발견해 운동해 주었습니다. 이렇게까지 운동하게 된 건 대회 준비를 하면서 체지방 4%까지 살을 빼고 나니까 나름 힙에 자신이 있었는데 옆에서 봤을 때 좀 납작해졌다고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연구 끝에 이런 운동을 해줬을 때 평소와 다른 새로운 자극과 원하는 중간 부위가 정말 신기하게 운동이 된다는 걸 느꼈습니다. 중간에 위치해 있어서 자극 주기가 어려웠을 때 제가 발견한 원리는 노출의 정점이라는 개념이었고요. 가장 튀어나와 있는 부위가 가장 자극받는다는 간단한 원리였는데 이것은 모든 부위 웨이트에 적용되는 아주 유용한 개념입니다. 그런데 역시나 지난 시간과 마찬가지로 좀 특화된 베리에이션 자세여서요. 특히 후방경사의 느낌을 내면서 힙을 만다든지 하는 자세가 있었기 때문에 허리에 부담이 없는지 저중량으로 자극 위주로 해보시는 걸 추천드리면서 오늘 수업 시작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운동은 레그 프레스입니다. 레그 프레스는 다리를 모으고 또는 11자로 또는 와이드하게 스탠스를 여러 가지로 배워봤었는데요. 오늘은 중간이라는 특수한 부위를 해줄 거라 중간 부위가 노출의 정점에 놓일 수 있도록 할 텐데요. 여기선 힙의 위치에 의해 노출의 정점을 바꿔줄 건데요. 예전에 배운 것처럼 힙을 등받이에 딱 붙일 경우는 노출의 정점이 힙 아래가 되면서 자극받다가 힙이 딱 붙지 않고 앞으로 살짝 나오는 자세에서는 힙 아래는 말려서 숨게 되고요. 중간 부위가 가장 노출의 정점에 놓이면서 자극받게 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쉽게 말해서 레그 프레스에서는 자석에 닿는 부위로 밀게 되는데요. 지금은 힙 하단이 말려서 다리 라인 아래로 내려가고
힙 중간이 자석에 닿는 최대 노출 지점이 되면서
중간 부위로 밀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확실히 평소와는 느낌이 다른데요.
이러한 느낌을 극대화시키기 위해서 보통은 등과 머리를 등받이에 대고 하잖아요. 여기서는 양 옆에 손잡이를 잡으신 채로 상체를 앞으로 살짝 기울여서 살짝 숙이는 느낌을 내주시면 힙의 후방경사 느낌이 더 잘 나면서요. 느낌을 극대화해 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역시나 허리에 부담이 되지 않는지 가벼운 무게로 자극 위주로 해보시는 걸 권장드리고요. 자세를 반복하시다 보면 확실히 그곳에 자극이 느껴지실 거예요. 한번 집중해서 수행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아웃타이입니다.
아웃타이도 기본 머신에서 힙의 위쪽, 아래쪽 등
다양한 자세로 배워봤었고요.
또 글루트 몬스터 기계에서 두세 가지의 케이트만의 운동법을 소개해드렸었는데요. 오늘은 케이트가 고안한 힙 중간을 타겟 부위로 하는 독특하고 재밌는 베리에이션으로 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령은 허리를 펴고 다리를 벌려 수축한 후에 이완이 중요한데요. 왜냐하면 이 이완 부분에서 노출의 정점을 힙 중간으로 바꿀 거기 때문에 힙을 마는 느낌을 내주면서 힙 중간이 가장 튀어나와
힙 가장 자극받도록 해줍니다.
다시 한번 화면에서 보시다시피 이완 시에 힙을 말면 레그 프레스와 같이 아래쪽은 숨어 들어가고요. 중간 부위가 튀어나오게 되는데요. 이때 중요한 건 속도입니다. 천천히 버티면서 점진적으로 노출의 정점을 바꿔주는 거예요. 상체 또한 살짝 둥글게 말아서 후방경사의 느낌을 조금 더 내주시면 좋은데요. 다리를 모아줄 때 버티는 느낌을 내면서 천천히 노출의 정점이 바뀌어질 때 분명히 평소와는 다른 중간 부위가 느낌이 제대로 오실 거고요. 반복될수록 자극은 분명해집니다. 한번 재밌게 해보시고요. 마지막으로는 hip thrust입니다. Hip thrust도 8자 스탠스, 11자, 와이드 다양하게 타겟 부위를 바꾸어서 해봤는데요. 오늘은 힙 중간이 아주 많이 늘어나는 조건으로 설정해주기 위해서 스텝 박스를 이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발이 높아지면 땅으로 떨굴 깊이감도 늘어나게 되는데요. 그렇게 되면 힙 중간을 훨씬 더 늘려줄 수 있으면서 최대 자극을 가져갈 수 있게 됩니다. 요령은 스미스 머신에서 스텝 박스 위에 발의 보폭을 11자로 두실 텐데요. 11자 보폭은 각 볼기근의 중앙을 타겟하기 위한 자세고요. 또한 8자 스탠스처럼 옆으로 벌어지지 않는 만큼 뒤로 더 늘리면서 쓸 수가 있는데요. 이것이 두께감에 더 기여를 할 수 있는 자세예요. 그래서 힙 중간을 타겟하는 오늘은 11자 스탠스를 쓰겠습니다. 다리 각은 90도 내외로 맞추시고요. 바는 고관절에 맞춥니다. 모든 힙 운동에서와 마찬가지로 상체와 하체가 접히는 힙 힌지 자세에서 상체가 하체를 누를 때 힙이 최대 이완됐었거든요. 여기서도 상하체가 만나서 힙 힌지가 발생하면서 힙이 지면으로 최대로 떨구어질 때 힙이 최대로 늘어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최대로 힙을 많이 늘려주시면 좋고요. 또한 뒤꿈치는 모든 힙 운동에서 둔근의 최대 수축에 도움을 주니까 뒤꿈치에 힘을 주면서 강하게 밀어줍니다. 이완은 천천히 늘리면서 힙이 늘어날 시간을 주시고요. 중요한 건 수축의 속도입니다. 속도라는 운동법이 많이 간과되는 부분이 있는데요. 오로지 느리다고 좋은 게 다가 아니라서요. 수축을 강하고 빠르게 해줄 텐데 속도가 빠를 때 강한 힘을 쓰게 되는데요. 이 강한 힘을 쓸 때 근비대에 기여를 하는 속근을 개입하게 되고요. 근육에 강한 자극을 줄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은 돌출미를 위한 중간 부위 타겟 운동법을 배워봤는데요. 오늘도 함께 해주신 여러분들께 깊은 감사를 드리고요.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 감사해요, 여러분. 요점 정리 시간인데요. 입체감과 볼륨감이 있는 애플힙은 옆에서 봤을 때 튀어나오는 돌출미가 있다고 했었죠. 이 돌출힙은 가장 튀어나온 부위를 더 튀어나오게 하면 효과적인데 그 가장 튀어나온 부위인 힙의 중간 라인을 특화해서 자극 줄 수 있는 운동인 stiff dead, 스쿼트, 런지를 지난 시간에 했었고요. 오늘은 레그프레스, hip thrust, 아웃타이를 베리에이션 동작으로 해봤습니다. 첫 번째 운동인 레그프레스 베리에이션에서는요. 앉는 위치에 따라서 최대 자극 부위를 바꿔줄 예정인데요. 보통 등받이에 힙을 딱 붙이는 자세에서는 힙 아래가 노출의 정점, 다시 말해서 가장 튀어나와 가장 자극받는 부위가 되는데 오늘 베리에이션에서는 등받이에서 힙이 떼어진 상태로 앞으로 나와 앉게 되고요. 이때 힙 하단은 말려서 숨게 되면서 힙 중간이 노출의 정점에 놓여 자극을 받게 됩니다. 다시 말해서 레그 프레스에서는 좌석에 닿는 부위로 밀게 되는데요. 등받이에 힙이 붙을 때는 힙 하단이 좌석에 닿는 최대 노출 지점으로 힙 하단으로 밀게 되다가 등받이에서 힙이 떼어진 상태로 앞으로 나와 앉게 되면 힙 하단은 다리 라인 아래로 내려가면서 힙 중간이 좌석에 닿는 최대 노출 지점이 되고요. 따라서 힙 중간으로 밀게 됩니다. 이러한 느낌을 최대화시켜주기 위해 옆 손잡이를 잡고 상체를 숙이면서 밀면 힙이 말리는 후방경사 느낌이 나면서 그 느낌을 최대화해줄 수가 있습니다. 허리의 부담을 주의하시고요. 저중량으로 조심해서 자극 위주의 수행을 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운동은 아웃타이 베리에이션이었는데요. 일반적인 아웃타이 자세에서 변형을 주어서 아웃타이로는 자극 주기 어렵지만 돌출힙에 꼭 필요한 중간 부위가 최대 자극 부위가 될 수 있도록 해줍니다. 요령은 허리를 펴고 다리를 벌려 수축한 후에 이완 시에 후방경사 느낌을 내면서 힙이 말리게 되면 중간 부위가 가장 튀어나와 가장 자극받는 노출의 정점에 놓이게 됩니다. 이때 버티는 느낌으로 천천히 다리를 모아주면 점진적으로 노출의 정점이 바뀌면서 자극을 최대화해줄 수 있고, 상체 또한 후방경사의 느낌을 내주기 위해 숙이면서 말리는 느낌을 내주면 좋습니다. 처음에는 잘 안 느껴지다가 계속 반복될수록 느낌이 확실해지거든요. 여러 번 반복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는 hip thrust variation이었는데요. 돌출힙에 필요한 중간 부위에 최대 자극을 넣어주기 위해 발의 높이를 높여 땅으로 떨굴 깊이감을 최대화해주기 위해서 스텝 박스를 이용할 거고요. 이로 인해 중간 부위를 최대로 늘릴 수 있는 조건을 만들어줄 수가 있습니다. 발은 11자 스탠스로 옆으로 늘리지 않는 만큼의 활용을 뒤로 더 늘리면서 하게 되니까 두께감, 다시 말해서 돌출힙에 좋습니다. 모든 힙 운동에서와 마찬가지로 상하체가 만나는 힙 힌지 자세에서 힙은 지면으로 가장 많이 떨구어질 텐데요. 이렇게 가장 많이 힙을 늘릴 수 있는 자세에서 중간 부위도 최대로 늘려 자극을 줄 수 있게 됩니다. 수축 시에는 둔근의 최대 수축에 도움이 되는 뒤꿈치에 힘을 주어 강하게 밀어낼 거고요. 속도 또한 중요한데요. 이완 시에는 천천히 늘려주었다가 수축 시에는 빠른 속도를 사용할 텐데요. 빠른 속도는 강한 힘을 쓰면서 근비대에 기여를 하는 속근의 동원을 최대화해줄 수 있고요. 따라서 빠르고 강하게 밀어냅니다. 요점 정리 여기까지였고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여러분.